딴따라다단 따다. 미쳤어. 와, 또. 와. 돌면은 나의 기숙사를 정해줘. 미친, 걔 미친, 미친놈. 아니, 미쳤어, 진짜. 전체 컬렉션 세트? 이 말이 돼요, 이게? 야심차게 냈는데 망해서 싸게. 와, 씨. 근데 이것도 좀 퀄리티가 좋아. 아, 미친놈. 와, 나 초콜릿 넣어준 줄 알았잖아. 대박이다. 이게 다 해서 믿, 믿겨지세요? 여러분 안녕! 긴 머리가 돼서 나타난 숫자입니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쉬인 택배깡이에요. 쉬인에서 감사하게 또 협찬을 해주신다 해가지고 유료 광고는 아니고 제품만 무상으로 받았고요. 그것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오늘 가져볼 거예요. 가능하다면 이 컨텐츠는 제 고정 컨텐츠로 가져가 볼까 하는 생각입니다.
특정 제품을 뭐 그쪽에서 정해줬다던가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인트로에서도 보시다시피 정말 대단한 물건들이 너무 많거든요. 바로 가보죠. 첫 번째, 딴따라다단 따다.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로? 해리포터 메이크업 세트인데요. 까기도 전부터 덕후들의 심장을 이, 움직인달까? Have you seen this wizard? 거울 미쳤어. 아니 이거 포장 누가 생각해낸 거야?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 와, 또 미친 거 같아. 그리고 여기 초대장도 와 있어. 그리고 이게 퀄리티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가격인데 이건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오. 어, 이렇게 들어있는 화장품에 대한 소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거 드러내면 두 번째 구성이 나오니까 채널 고정. 요거부터 먼저 까볼까요? 짠! 뭐지? 와, 뭔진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글로스 같은 거? 이렇게 뭔가 마법 항아리에 들어가 있고요. 요런 립글로스? 뭐 립밤? 그런 거예요. 너무 예쁘다 이거 솔직히. 어? 심지어 화해. 뭔가 plumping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좀 화한 느낌이 있는 거 보니까. 아니 이 쉬글램이 미친 것 같아. 퀄리티가 너무 좋아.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게 나올 수 없는 퀄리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우와, 헉, 뭐야? 빛을 좀 더 밝혀볼까? 우와, 대박. 헉, 이게 무슨 색깔일까? 한번 볼까요? 어? 뭐야? 뭐야? 어? 나 색깔이 변할 줄 알았거든요? 이게? 아니야, 이게 진짜 초록색이 그대로 나와. <laughs> 이거 어떻게 쓰지? 어떻게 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여기 해리포터가 각인이 되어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뭐 더 이유가 필요하겠어요. 그래도 한번 발라볼까?
음, 뭐가 없는데? <laughs> 딱히 뭐가 보이진 않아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뭔가 그러면 립밤 같은 걸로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뜯고 보니까 냄새가 좀 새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이 약간 새거 딱 개봉했을 때 나는 신발 냄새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좀 참조해 주시길 바라고. 자, 이거 제일 컸던 거. 아니 이게 진짜 내가 이 세부 디테일이 미친 것 같아. 이게 봐봐요. 이렇게 돌면은 나의 기숙사를 정해줘. 한번 제 기숙사. 나의 기숙사. 제 기숙사는 슬리데린. 이거 슬리데린 맞죠? 저 슬리데린이에요. <laughs> 그래서 과연 이 안에는 뭐가 있느냐? 심장 잡으세요. 미친, 걔 미친, 미친놈. 어머. <laughs> 미친놈 나였다. 아니 이렇게 기숙사별로 팔레트를 만들었어요. 여기 제정신이 아닌 거야. 아, 일단 슬리데린. 아니 이거, 이거 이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 진심이에요. 쉬글램 얘네 진심이야. 슬리데린 컬러. 오, 예뻐. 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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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말도 안 돼. 그리핀도르. 그리핀도르. 이거는 후플푸프. 마지막 레번클로. 어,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나는? 나 이 블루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아니 근데 님들아 이게 아니, 퀄리티 솔직히 너무 좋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우리는 밑에 두 번째 단을 개봉해봅시다. 와, 일단 뭔지 모르겠거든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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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이 안 나와. 딱 보니까 뭔가 마법의 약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 미쳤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아, 아 너무 예뻐. 일단 요거는 와 미쳤어. 요거는 아모르텐티아 라는 물약이고요. 립글로스래요. 립글로스인데 아 이거 진짜 이거 디테일 변태 아니야? 이게 여기 다 설명이 돼 있어요. 각각이 어떤 효과를 지니는지. 나 진짜 너무 행복해. 해리포터 덕후로서. 요렇게 글로스들이 들어있어. 근데 이건 못 쓰겠다 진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팡이까지 어, 네, 왔어요. 진짜 이거 어떻게 쓰냐? 누구 지팡이지? 어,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뭐 브러쉬의 퀄리티가 엄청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그냥 이거는 원래 갖고 있으면 쓰는 게 아니야. 자, 그래서 다 해서 얼마느냐?
저 여러분 진짜 놀라지 마세요. 아니 진짜 놀라지 마세요. 지금 시간 기준 사십구 달러래요. 전체 세트, 전체 세트 맞아요. 전체 컬렉션 세트 사십구 달러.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아니, 나 솔직히 보고도 안 믿겨. 이게 그러니까 이 퀄리티가 그렇게 나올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거든요. 망한 건가? 야심차게 냈는데 망해서 싸게 파는 건가? 아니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아니 이렇게 해도 육만 원이 채 안 된다고. 이 해리포터 이 퀄리티 이걸 다 해서 육만 원이 안 된다고. 립글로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팔레트 네 개에 립 여섯 개에 브러쉬까지 챙겨주는데, 게다가 어 이 postcard랑 이런 미친, 아니 이게 아니야, 이런 미친 디테일들이 있는데 육만 원이 채 안 한다고요. 하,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이게 광고가 아니고 이거 제가 팔아봤자 의미도 없는데 해리포터 덕후들은 눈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사도 못 써요. 그냥 소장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든다 이건 거죠. 아무튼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돼서 제가 이 리뷰는 꼭 가져오고 싶었고요. 제가 이거 이 해리포터 전체 세트를 보면서 살짝 아쉬웠던 게 하나가 있었어요. 바로 브러쉬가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 그런데 어머나 쉬인의 해리포터 브러쉬를 쳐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주문을 해봤어요. 이거는 같은 브랜드 거는 아닌데 그냥 쉬인에 있어가지고 요렇게. 와 씨, 근데 이것도 좀 퀄리티가 좋아. 이렇게 딱총나무도 있고. 그냥 이거 가져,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사실 뭐 화장을 안 해도 돼. 어? 어? 이게 말, 이게 아니야. 난 요즘 해외 직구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이런 거예요. 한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들어. 그리고 이 브러쉬 뭐 안 좋아도 돼. 이거 솔직히 다, 다, 다 잘라버려도 돼요. 다 잘라버리고 이것만 가져도 구매, 어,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이거는 얼마인지 볼까요? 와, 미친. <laughs> 여러분, 이거 다섯 개 저 파우치까지 주는데 이 점 팔 달러. 이 점 팔 달러. 아니 이 점 팔 달러면 얼마야? 한국 심지어 무료 배송 삼천칠백팔십구 원이에요. 그 사천 원도 안 한다는 거지 이게. 이거 하나당 천 원이 안 넘는다는 거지. 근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기 이릅니다. 제가 저 해리포터 세트랑 같이 뭘 발견했는지 아세요? 네, 솔직히 좀 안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나만 가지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어쩜 그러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
똥똥똥똥 음파 음파 음파. I pay for you. 하지만 저는 비극적인 소식이 아닌 행복한 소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는 웡카예요. 아 진짜. 아, 이거 아니지. 요즘 다들 이래. 또로로롱. 아 미친놈. 아니 이런 디테일. 응. 와, 보이세요? 일단은 이렇게 스티커 서비스 같은 거 하나 너무 좋아요. 그리고 구성을 봅시다. 아, 일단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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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냥 이렇게만 봐도 행복해. 아, 이거 진짜 초콜릿인 줄 알았잖아. 나 초콜릿 넣어준 줄 알았잖아. 근데 뭔가 팔레트 같죠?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짠. 어머, 와, 너무 예쁘다. 아니, 컬러도 너무 예뻐. 미친 거 아니야? 초콜릿 냄새 나요, 여러분. 아니, 와, 진짜 초콜릿 냄새 나. 대박이야. 와, 진짜 다음에는 한번 제가 이것들로 메이크업도 해볼게요. 요거는 립밤이라 적혀있네요. 립밤이 만들기 좀 쉬운가? 다들 립밤을 많이 넣어주네요. 오, 이것도 너무 예뻐. <gasps> 미쳤어. 이거 어떻게 써? 이건 안 난다. 근데 이거 어떻게 써요? 색깔도 묘하게 있어. 색깔이 약간 살짝 붉어지네. 아, 진짜 대박이다. 어, 초코 냄새 조금 나. 조금. 다음. 와, 와. 이것도 딱 초코바 같이 돼 있어. 아, 진짜 디테일 변태 맞다니까 얘네. 쉬글램 디테일 변태야. 헉, 블러셔인가 봐. 어, 아닌가? 블러셔 맞는 것 같아. 엄청 연하다, 생각보다. 그죠? 여기 올려볼까? 어, 색깔 너무 귀엽다. 어, 라즈베리 냄새나. <laughs> 아니, 내가 이게 지금 약간 가스라이팅 당하는 건가? 라즈베리 냄새나요. 진짜. 아, 근데 컬러가 너무 예뻐. 오, 예쁘잖아. 진짜 개 대만족. 그리고 세 번째. 아니, 근데 어떻게 퀄리티들이 이렇게 좋은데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죠? 왜? 아니, 나 지금 한국 리뷰를 못 본 것 같았거든요? 어, 이거, 이건 뭐야? 어, 귀여워. 귀여워. 뭐야? 와, 설마 향수인가 했는데 진짜 향수야? 여기 퍼퓸이라고 적혀 있어요. 향수가 맞았어. 고체 향수야. 아, 이게 밀크 초코 냄새. 나 약간 안 믿겨, 이게. 좀 소름 돋아요. 아니, 내가 이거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직접 받아보면은 입이 떡 벌어진다니까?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초코향의 퍼퓸이라니. 물론 제가 이렇게 달콤한 냄새 향수를 좋아하진 않지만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귀여워서. 근데 몇 번은 쓸 것 같아. 어, 딱 그 밀크 초콜릿 냄새예요. 근데 이것만 여기에다 싸줘 왔는데 왜 그렇지? 우와! 이것 봐! 배지도 있어. 맨 오른쪽 밑에 배지도 있었어요. 어, 진짜 귀여워. 어, 진짜. 어머, 씨. 와, 내 손 그대로 아작날 뻔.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조용히 여기다 끼워 놓을게요. 자, 여기도 귀엽게 브러쉬 하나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남은 세 개는 립 세트예요. 음, 요렇게 립 세트가 세 개 들어있다. 한 가지만 뜯어서 구성품을 볼까요? 요렇게 뭔가 라이너로 보이는 것 하나와 뭔가 매트할 것 같은 이 아니라 글로스네? 난 이렇게 생긴 거는 보통 외국에서 매트가 엄청 많단 말이죠. 근데 글로스 제형이야. 난 그게 더 좋아. 한번 이거만 컬러 볼까? 어, 너무 예쁜데? 아, 이것도 초콜릿 냄새야.
이게 엄청 많이 묻어나오진 않네. 아, 진짜 이쁜데? 아니, 왜 마음에 들지? 이상할 정도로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뭔가 콜라보 제품을 만들면은 보통 막 엄청 이쁘게 꾸미거나 이런 데 초점을 두지 제품력에 크게 막 신경을 쓰지는 않는다 생각을 하는데 여기 건 그렇지가 않아요. 제품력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뭔가 살짝 자색 고구마 색깔? 이쁘지 않아요? 어? 이거는 예상했듯이 립 라이너, 라이너였습니다. 이것도 얼마인지 한번 봐야겠죠? 립글로스 세 개, 립 라이너 세 개, 고체 향수, 블러셔, 립밤, 섀도우 팔레트, 브러쉬 총 열한 개가 들어있는 이 제품은 얼마냐면요. 거짓말. 삼십구 달러요? 아니 이게 근데 어떻게 가능하지? 아니 요즘 어? 뭐 립 한 세 개만 사도 한 칠만 원 가까이가 나오는 그런 시대에 이렇게 열한 가지를 다 해서 오만 원대, 오만 이천 원. 와, 진짜 이거 솔직히 선물로 주면은 받는 사람이 가격만 모른다면 진짜로 엄청 크게 감동, 아 솔직히 가격 알아도 감동할 것 같아. 대박이다. 이게 다 해서 오만 원 믿, 믿겨지세요? 아 그리고 이거는 쉬인에서 저한테 협찬이라고 하면서 제 요 쿠폰 코드가 있거든요. 요거 쓰시면 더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은 요 쿠폰 꼭 입력해서 할인 받으시길 바랄게요. 근데 이 쿠폰 쓴다고 저한테 떨어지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laughs> 저는 지금 쉬인에서 딱 두 가지 제품 보여줬고, 먼저 짜잔! 벨트 두 개를 픽해보았고요. 요거 요새 너무 유행하는 그런 스타일이길래 그냥 깔별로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담아봤습니다. 자, 다음 제품 요것도 쉬글램 제품인데요. 젤 라이너 하나 했고요. 이것도 쉬글램인데요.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지리는데? 음, 요런 반짝반짝한 건데 이게 어, 뭐 픽싱이 좋진 않다. 음, 엄청 잘 붙어있진 않네요. 여기에도 많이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이건 패스. 쉬글램 내에서도 뭔가 갈리는 느낌? 그다음 이것도 쉬글램인데요. 쉬글램 광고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디선가 보셨을 수도 있어요. 짠! 이게 뭐게요? 바디 미스트인데 이제 glow body mist. 그러니까 뭔가 이제 오프숄더를 입고 그 위에 칙칙칙 뿌려주면은 야 하게 된 그런 제품인데 나중에 한번 제가 쇼츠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글리터들이 촤라라라 한번 몸에 뿌려.
다음! 짜잔! 이건 뭐냐면 제가 요즘 약간 특수 분장 이런 거에 빠졌어요. 요렇게 뭔가 이쪽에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스티커인데 요것도 한번 나중에 쇼츠로 뭔가 조금 까리까스한 메이크업하고 붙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옷 제품이거든요. 옷 제품 요거예요. 요건데 이게 제가 붙임머리 할 때 입었던 건데 구매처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어, 쉬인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이것도 가격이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에 이제 이 벨트까지 한 구성이었고 사진은 여기 띄워드릴게요.
다음! 짜잔! 이제 S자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속눈썹이죠. 요거는 벌써 한번 써봤는데 음, 너무 예뻐요. 이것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한번 얇은 아이라이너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골라봤고요. 마지막은 립이에요. 사실 이거 똑같은 걸로 다른 컬러 두 개를 골랐는데 하나가 없어져서 안 보여요. 근데 이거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이긴 한데 이것도 컬러가 너무 예쁜데 발색력뿐만 아니라 픽싱력도 그렇고 지속력도 괜찮아서 이거 한번 소개시켜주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한번 제가 쉬인 택배깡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떤가요? 아, 솔직히 좀 건져갈 거 많았다 인정? 또 리뷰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제품이 있거나 요거 한번 메이크업 해주세요 하는 것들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사랑해요. 안녕.